자, 안녕하세요. 문악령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미션은 어, 제우스나 이런 서버에 텔레포트 기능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잡소리 집어치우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사람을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음, 사람을 무조건 생성해야 되죠. 테스트하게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깃발만 소환해 주시면 됩니다. 깃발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깃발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컨트롤 C 눌러서 이제 다른 곳에다가 붙여넣기 해볼게요. 저는 자, 저는 이제 깃발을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 변수 이름을 작성해 줍니다. 여기는 저는 유에스오피티라고 작성을 줄게요. 여기 변수 이름 유에스오피티로 주고 여기를 피디로 주겠습니다. 피디. 자, 이렇게 주고 여기서 이제 짜잔, 제가 이제 여기 바탕화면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코드를 유튜브에는 이 괄호 때문에 업로드가 안 돼서 따로 블로그에 이 링크를 적어 제가 이제 작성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휠 이름에 이제 컬러 넣는 코드로 바꿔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뭘 하냐, 이제 코드 오브젝트라는 거 있는데 이걸 초기화에다가 이제 적어 주셔야 돼요. 오브젝트 두 개, 여기 두 개. 그러기 위해서는 이 휠, 마우스 가까이 갔을 때 휠을 돌렸을 때 뜨게 할 이름을 여기를 설정해 주십시다. 저는 그러면은 여기를 어, 베이스라고 작성해 주겠습니다. 베이스라고 작성해 주고 이쪽 파일 이름을 유에스오피티라고 해줄게요. 여기는 첫 번째 이쪽은 한글이랑 영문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 에스큐에프 파일은 무조건 영문 파일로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하나를 한 칸 띄어서 하나를 더 만들어 줍시다. 왜냐하면 이 피디까지 만들어야 되기 때문이죠. 여기에 저는 피디라고 적어주시고 저는 에스큐 파일을 피디라고 하겠습니다. 헷갈리지 않게요. 스크립트를 두 개 만들어서. 또는 이제 이거를 역이용해서 두 개 하면은 아마 이 스크립트 하나로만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이제 나중에 테스트를 해보고 만약에 성공한다면은 제가 따로 글로 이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그대로 만들었으니까 복사해 주시고요. 또 이제 여기서 세 개, 세 번째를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깃발을 만들으셔서 아무 데에 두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티에이치라고 적어줍시다. 변수 이름을 계속 바꿔주셔야 돼요. 티에이치라고 변수 이름을 추가해 볼 텐데요. 이걸 또 복사해서 점프하고 여기다 티에이치라고 적어줍시다. 또 에스큐티에이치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추가한 것을 모든 깃발 초기화에 다 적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 이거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속성 눌러가지고 초기화해서 이렇게 해버리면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컨트롤 누르시고 깃발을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하면 세 개가 클릭이 되는데, 아무거나 해서 속성을 눌러서 여기 적어주시면 세 개 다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네 번째 추가할 때는 이걸 복사하셔서 띄고 티투라고 만들어 놓고, 또 요걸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티투라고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여기 모든 깃발에 요렇게 모든 깃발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코드를 이렇게 추가해서 버리면은 이 네 개를 전부 텔레포트 하면서 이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제 적었으니까 이제 여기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컨트롤 S를 눌러주세요. 미리 만들어 두신 분들은 그냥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뜨실 텐데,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다른 분들은 저처럼 저장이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뜨실 거예요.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에 파일명을 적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저장된 시나리오가 뜨죠. 그럼 바탕화면으로 다시 돌아와서 내 문서를 켜서 본인이 접속한 아이디를 클릭하고 세이브 위에는 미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방금 저장한 폴더가 여기 나오게 돼요. 이걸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지금 네 개를 만들었죠. 그러면은 친구를 만들어 줍시다. 텍스트 문서를 하나 만들어서 어, 네 개를 만들어 줍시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첫 번째 거는 제가 이제 요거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여기다 넣어주세요. 자, 변수의 이름은 아까 깃발 이름입니다. 깃발 이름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오피티. 전 첫 번째가 오피티였죠. 이거를 그대로 적어서 저장을 합니다. 두 번째는 피디예요. 그럼 여기를 또 피디로 바꿔주세요. 피디. 피디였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티에이치였나? 에, 티에이치. 티에이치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티에이치 저장해 주시고 여기도 티에이치, 티에이치 투. 자, 이런 식으로 저장이 돼요. 저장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노트패드를 사용하시면은 아마 에스큐에프 파일로 바로 만들 수 있는데, 메모장을 사용하신 분들은 여기서 요걸 눌러 주신 다음에 보기, 그리고 파일 확장명 이걸 클릭해 주셔서 이 뒤에 티엑스티 있죠? 이걸 변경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그대로 해볼게요. 전 첫 번째 방법이 유에스오피티 점 에스큐에프 파일이었죠. 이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피디. 그러면 이거를 이게 두 번째였으니까 이걸 그대로 바꿔줍니다. F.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티에이치, 그냥 티에이치 파일, 이걸 그대로 이거나 어 요거 이걸 바꿔서 티에이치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걸 클릭해서 티에이치 하고 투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에스큐에프 파일은 모두 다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 다시 들어와서 컨트롤 S를 눌러주신 다음에 게임을 실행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깃발에 다가갈 때 베이스, 피디, 티에이치, 티에이치 뭐 뜰 거예요. 이 밑에 게 티에이치 투였죠? 변경을 안 했는데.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피디를 클릭하시면 짜잔, 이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티에이치 이렇게 이동하고, 우리가 그냥 깃발 여기 있다. 또 티에이치 누르면은 반대편으로 티에이치로, 또 베이스를 누르면은 다시 베이스로. 자, 이런 식으로 제우스 서버에서 이제 빨리빨리 이동하거나 미션지를 만들거나 또 훈련 그런 데를 만들었을 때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텔포 기능을 추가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상 문학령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이, 이 미션 파일에 그대로 어, 공수낙하 스크립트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션 공수낙하인데 어, 이, 그것도 굉장히 쉬울 거예요, 추가하기. 자, 그러면 이상 영상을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 공수낙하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문학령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문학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